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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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어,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음, 에베소 육 장 십이 절입니다. 에베소 육 장 십이 절. 우리의 싸움은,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에 된 것이 아니요 정, 어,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정사와 권세와 그랬는데요. 이번 성경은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 오늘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응답의 제목은 주님의 마음과 싸움입니다. 주님의 마음과 전쟁. 기도하겠습니다. 존귀하신 주께서 귀한 자녀들 축복하심을 감사합니다. 주의 백성들이 능력과 성령으로 무장되어 모든 영적 전쟁에서 완승하는 능력자가 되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우리 왕 되신 주 그리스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많은 사람들은 그냥 먹고 살고 열심히 살고 성공하고 출세하면 된다, 이렇게 사는 것을 인생이 그냥 음, 존재하니까, 났으니까, 태어났으니까 그냥 살아가면 되는 줄 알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그게 전부인 줄 압니다. 출세하고 성공하고 이름 내고 돈 벌고 그게 다인 줄 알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꼭 기억해야 됩니다. 인생은 영적인 존재이고 영적 전쟁이라는 사실입니다. 이거 모르면 결국은 아무리 훌륭해도 결국은 인생은 실패요, 멸망이죠. 여러분, 세상이 가르치지 못한 거 있습니다. 세상이 아무리 훌륭하고 똑똑해도 가르쳐주지 않는 거, 창조의 비밀. 인간이 그런데 완벽한 하나님의 형상을 창조한 인간이 하나님을 떠나버렸어요. 타락. 그래서 인간에게는 반드시 필요한 게 구원입니다. 이 비밀을 알리는 교회와 성도에게는 사명이 있습니다. 창조, 타락, 구원, 사명. 어, 여러분, 그리스도인이, 그리스도가, 그리스도 하나님의 백성들이 가진 것, 그리스도께서 주신 것 무엇입니까? 성경은 은혜로 주신 것들을 알게 하려 함이라 그랬습니다. 하나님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하나님으로 전신갑주를, 전신에 뭐라요? 갑주. 이 갑옷을 입어라 그 말이죠. 여러분, 그러니까 그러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마, 마태복음 십육 장 십팔 절에 보니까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교회의 권세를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은 그리스도의 비밀을 가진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성전입니다. 바로 교회입니다. 너희 몸이 하나님이 거하시는 성전인지 알지 못하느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교회의 권세를 그리, 하나님의 전신갑주로 무장하는, 정말 이게 아주 중요한 것입니다. 세 번째, 주님의 마음. 우리가 어떻게 싸워야 될 것인가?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 성도가 할 것 오직이 있습니다. 성도가 누릴 것 오직이 있습니다. 에베소 육 장 십팔 절입니다. 무시로 성령 안에서 깨어 기도하라. 그런데 뭘 위해서 단도직입적으로 말하면 뭘 위해 기도합니까? 첫째는 사실은요, 교회를 위해서 기도해야 됩니다. 교회를 위해서 기도한다는 그 핵심이 뭡니까? 주의 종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죠. 어떻게 무엇을 위해서 기도합니까? 전도, 영혼구원이 목적입니다. 전도의 문을 열어달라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이 일을 방해하는 흑암의 세력, 이걸 결박하는 것입니다. 간단해요. 그래서 이것이 인생의 목적이 되는 걸 보고 바로 뭐냐? 그렇게 변화되는 걸 보고, 그게 가장 귀중한 것으로 되어지는 인생으로 변화된 걸 보고 영혼이 잘 돼 있다. 요한 삼서 일 장 이 절, 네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하라 했잖아요. 영혼이 잘됨이 바로 그것입니다. 영적 전쟁의 승리의 포지션. 여러분, 로마서를 복음서의 핵심이라는 로마서이죠. 그 핵심 로마서의 결론이 뭔지 아십니까? 로마 십육 장 이십 절입니다. 속히 사단을 너희 발아래서 상하게 하시리라. 복음 실현되는 사단은 꺾이게 되는 당연한 역사가 시작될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무엇을 배워야 되고, 우리는 무엇을 누려야 되고, 그리고 우리는 무엇을 가르쳐야 됩니까? 무엇을 남겨야 됩니까? 세상이 절대 못 가르치는 것. 가장 중요한 것 이것. 아무리 훌륭해도 모르면 멸망하는 것. 어떠한 대가를 지불하고라도 하나님의 백성들은 반드시 이것을 가르쳐야 되고 누려야 배워야 되고, 그리고 뭐 해야 됩니까? 남겨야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비밀을 알았던 것이 바로 생명 걸고 모세를 지켰던 요게벳의 한입니다. 한나의 진짜 한이 무엇이 우리 인생의 한이 돼야 됩니까? 아들 못 낳은 거에 한입니까? 그럼 불신자들이 똑같은 소리 아닙니까? 돈 없는 게 한입니까? 출세 못한 게 한입니까? 그럼 불신자 아닙니까? 뭐가 한입니까? 뜻이 하늘에서 이룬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있는 아들이 없구나. 자녀를, 자녀가 없구나. 아들을 주시면 나실인으로 드리겠습니다. 바로 한나의 한이 주님의 마음과 통하게 된 것이 이 싸움이 이것입니다. 결국 여러분, 그 비밀을 알았던 이새가 다윗을 교육시킵니다. 이새의 교육관. 여러분, 바울이 생명 걸고 했던 사역, 이 핵심이 바로 그것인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시대는 종말이고 우리는 영적 전쟁 중입니다. 너는 복이 될지라 우리 주님 말씀하십니다. 승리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가 진짜 영적 싸움에 돌입하여 진짜 영적 싸움에서 승리자가 되도록 축복하신 걸 감사합니다. 헛것 구하지 않고 진짜를 구하는 영적 싸움하기를 원하오니 우리의 마음과 생각에 주의 나라가 임하여 주시옵시고 무시로 성령 안에 깨어서 기도하는 그 은혜의 능력을 붙잡게 되도록 축복하옵소서. 우리 왕 되신 주 그리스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